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바스입니다. 자, 어제는 제가 그 하츠오브아이언 포의 이제 치트키 적용 방법과 종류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오늘은 하츠오브아이언 포의 모드 적용 방법과 그 다음에 필수라고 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적용하면 도움이 많이 되는 어, 모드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일단 모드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어, 스팀 페이지를 출력시켜야 되는데요. 자, 이 화면이 지금 보이시는 게 어, 맨 처음에 스팀 화면을 켰을 때 그 화면이죠. 자, 일단 왼쪽에서 하츠오브아이언4 클릭해 주시면 자, 하츠오브아이언4에 관련된 페이지가 나옵니다. 아래쪽을 보시면 창작마당 검색이라는 버튼이 있죠. 이걸 클릭해 주세요. 자, 클릭해 주시면 자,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모드들이 나오는데, 자, 이 모드들을 인기순, 그 다음에 최다 구독수, 그 다음에 등록순으로 정렬시킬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인기순으로 정렬하게 되면 어, 이제 쓸만한 모드들이 제일 상단에 위치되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드를 찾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근데 또 뒤편에 또 찾다 보면 쓸만한 모드가 또 나오기 때문에 뭐 이걸로 꼭 정렬해서 찾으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이걸로 정렬하면 쉽게 찾을 수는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정렬을 한 다음에 자, 모드를 한번 찾아보세요. 그래서 여기 괜찮은 게 있다 싶으시면 음, 클릭하신 다음에 자, 이 모드에 대한 설명을 읽어봅니다. 여기 보시면 제작자도 평소 이제 그 구독자가 질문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놓습니다. 뭐 이 모드는 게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만약에 적용했을 때 충돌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업적을 달성 못할 수도 있다, 이런 설명들이 있거든요. 그걸 잘 읽어보시고 음, 이 모드는 내가 사용해도 되겠다 그러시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자, 구독을 누르면 자, 이 아이템을 구독 목록에 추가했습니다. 일부 게임은 아이템을 다운로드 전에 게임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라고 뜹니다. 결국은 이 모드를 구독하고 나서 게임을 재시작해야 적용된다는 말이죠. 그게 안전하기도 하고요. 자, 일단 구독 중이라고 뜨죠? 이러면 이제 이 모드는 구독이 된 겁니다. 어, 좀 더 정확하게 확인하고 싶으시면 음, 자, 창작마당에 들어가셔서 검색에 들어가시면 구독한 항목이 있습니다. 어, 이걸 눌러주시면 제가 방금 구독한 모드가 메뉴에 떠있죠. 음. 이게 구독을 한 시간과 그 다음에 뭐 업데이트된 시간이 다 뜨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구독이 적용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여기에 있다는 거는 이 아이템이, 그러니까 모드가 적용돼 있다는 뜻이고요. 자, 이제 게임을 시작할 때 음, 시작하시면 어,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요. 자, 버튼이 세 개 있죠? 뉴스, 디엘씨, 모드. 자, 모드에 들어가셔서 이걸 체크해 주셔야 게임상에서 모드가 적용됩니다. 음, 제가 아까 했던 게 Small Hour Armor였죠? 어, 요건데, 자, 이거를 적용시키고 게임 하려면 체크를 하고, 자, 플레이를 누르시면 이 모드가 적용된 채로 게임을 시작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굉장히 쉽죠. 어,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걸 아무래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생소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물어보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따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게임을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모드에 마우스를 대면 이 모드가 영향을 미치는 부분에 대해서 태그가 나옵니다. 음. 배틀 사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전투 사운드를 더 생생하게 해주는 건데, 여기 태그에 보시면 이제 사운드만 적용된다 이런 표시가 나와 있죠. 어, 뭐 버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래픽이 바뀌는 거니까 그래픽, 뭐 다른 거는 이제 뭐 자원 증가시키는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밸런스, 맵, 게임 플레이, 어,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태그가 좀 많죠. 어, 이런 걸 좀 확인하시고 음, 적용시키는 게 좋습니다. 게임 플레이 영향을 미치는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그 업적 달성이 안 되는 모드가 많기 때문에 업적을 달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모드를 끄고 플레이하시는 게 훨씬 좋겠죠. 음. 자, 하여튼 이렇게 하고 게임 플레이를 시작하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은 모드 소개입니다. 어, 일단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모드는 현대 모드인데요. 어, 이제 외국 분들도 많이 쓰고 멀티에서도 많이 나오는 모드인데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보시면 별이 다섯 개죠. 평점도 굉장히 높고, 이 게임 자체는 일단 선택을 이천 년도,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두 개를 골라서 이제 시작할 수가 있고요. 보통은 이제 이천 년대부터 시작하는 게, 어, 이벤트도 다양하고 선택사항도 많아서 대부분은 이천 년대를 뭐 기점으로 시작을 합니다. 음. 제가 전에도 방송을 한번 했기 때문에, 어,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재밌는 모드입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 년대는 김대중 대통령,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은 박근혜 대통령이 표기되어 있는데요. 그만큼 현실성이 많고 재미있습니다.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그 연도에 해당하는 국가들이 다 표시가 돼 있고요. 이벤트도 어, 그 당시의 국가의 사정에 맞게 잘 구현되어 있는 편입니다. 이게 근데 문제는 워낙 많은, 음, 뭐랄까요? 워낙 스케일이 좀 크다 보니까 용량이 굉장히 큽니다. 어, 일 기가는 아닌데 오백 메가 정도로 좀 큰 편이죠. 그래서 이거 모드 다운받을 때 약간 이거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는 한국 모드입니다. 어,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원하시는 모드인데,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국분이 제작하셔가지고 따로 이제 한글 패치는 돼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외국어로 돼 있고, 그래도 이게 이벤트나 뭐 사건, 장군 요런 게 잘 표현돼 있어가지고 나름 현실성 있게 플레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 다음에 뭐 국뽕 모드를 소개시켜 드릴 거지만, 어, 국뽕 모드와는 다르게 게임을 약간 좀 밸런스를 맞춰놓은 편이거든요. 국뽕 모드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자원이 많고 이제 한반도를 약간 province를 다 쪼개놓다 보니까 이렇게 빠른 성장으로 세계 정복이 가능했는데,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province도 그대로고 뭐 자원이나 이런 건 약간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거의, 음, 다른 국가와 능력치가 좀 맞춰져 있는 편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 한국으로 세계 정복하기에는 약간 난이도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 모드는 국뽕 한국 모드입니다. 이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말씀드린 모드와는 약간 다른 게, 어, 한국의 능력치가 엄청나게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. 음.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특징으로 한다면 이벤트가 굉장히 재밌게 잘 구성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전부 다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. 당연히 한국분이 만드셨으니까 한국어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이 약간 장점이고, 특징이나 이런 것도 약간 좀 잘 표현됐습니다. 음. 그래서 뭔가 좀 시원시원하게 플레이하시면서 한국을 통해 세계 정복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모드를 추천드리고요. 음. 아무래도 접근성 자체는 이 모드가 더 재밌는 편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좀비 모드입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흥미를 많이 가지실 것 같아서 제가 넣긴 했는데, 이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시작하게 되면 세계 곳곳에 좀비 국가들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 좀비 국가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크기를 부풀리면서 주변국을 침공하게 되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전 세계랑 좀비 국가랑 이렇게 싸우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플레이어 컨셉을 가지고 일반 국가를 선택한 다음에 좀비를 막아내거나, 아니면 좀비 국가를 선택해가지고 전 세계를 침공해서 장악하면 됩니다. 어, 요 두 가지 컨셉이 있고, 개인적으로는 제가 플레이하기로는 뭐 그다지 재밌진 않아서 어 약간 좀 봉인해두고 있는 모드입니다. 자, 다음은 핵모드입니다. 기존에 이제 게임상에서 존재하던 핵의 위력이 너무 약하다는 평이 많아가지고 만들어진 게 이 모드인데요. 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해당 province의 인력이 오십만 명씩 죽어나갑니다. 그리고 해당 국가의 단결도를 최소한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팔십사 개의 핵이 필요하죠. 초창기에는 어, 한 발 쏘게 되면 인력이 이백만 명씩 갈려나갔지만 어, 사용자들의 평이 너무 핵이 좀 세다 라는 말이 많아가지고 최근에 개발자가 오십만 명으로 다시 패치를 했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소개시켜드릴 모드는 약간 좀 그래픽에 관련된 모드입니다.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게임상에서 약간 밋밋했던 지형을 문명처럼 깔끔하게 표현해주는 모드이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악지대나 평지, 숲 어, 이런 게 좀 구분 가능해집니다. 다음 모드는 정치 탭을 선택하셔서 맵을 볼 때 국가들 간의 그 색상을 좀 더 진하게 해주는 모드입니다. 이게 약간 투명도를 조절하는 것 같은데 기존의 게임에서 보면 국가 간의 구분이 좀 안 될 때가 많습니다. 색이 좀 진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색깔이 워낙 좀 진하기 때문에 구분도 잘 되고 뭔가 실제로 그 세력 간의 다툼이 잘 보이는 것 같아서 좀 게임 집중도가 좀 올라갑니다. 자, 그 다음은 자원 모드입니다. 남미나 아프리카, 그 다음에 호주와 같이 약간 좀 관심이 소홀한 국가들의 자원량을 늘려주는 모드인데요. 이제 일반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메이저 국가에 비해서 마이너 국가들은 자원량이 상당히 적습니다. 그래서 아마 플레이하시다 보면 답답한 경우가 많을 텐데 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그 답답함이 그나마 풀립니다. 그리고 이 모드의 문제점은 충돌이 좀 많다는 문제가 있는데요. 현대 모드나 한국 모드를 병행해서 사용하게 되면 그 국가들의 경계가 깨진다거나 세력의 범위가 줄어든다거나 약간 부작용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어 좀 스케일이 큰 모드들을 사용하실 때는 이 자원 모드는 꺼주시는 게 게임 안전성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버튼 모드입니다. 어, 기존의 하츠 오브 아이언의 색을 보면 버튼 색깔도 굉장히 밋밋합니다. 근데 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버튼 색깔을 약간 좀 알록달록하게 바꿔주는데 어, 게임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바꿔주면 그래도 약간 좀 밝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애용하고 있는 모드입니다. 자, 그 다음 모드도 비슷한 모드인데요. 이 모드도 색상을 바꿔주는 모드입니다.
게임상에서 보게 되면 전쟁 상황표를 보면 이게 약간 좀 색깔이 밋밋하거든요. 근데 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현재 진행 상황, 뭐 밀리는 상태 이런 게 확연하게 구분이 되기 때문에 요걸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. 뭐 군대 조직력이나 보급 상태도 색깔이 변하고, 어, 여러분들이 평소에는 잘 몰랐던 배틀 플랜이나 이런 것도 다 색상이 진하게 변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은 마지막 모드입니다. 생산탭 모드인데요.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생산 탭에 열을 더 늘려주고 한 번에 더 많이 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공장도 한꺼번에 많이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관리적인 면에서 약간 좀 편한 게 있죠. 메인 국가들을 플레이하다 보면 이제 세계 정복을 하게 되면 공장의 개수나 생산해야 되는 물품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데 이걸 사용하게 되면 그나마 관리가 좀 편해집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제 모드 소개는 아닌데요. 어제 올렸던 치트키 영상에서 제가 약간 좀 부족했던 점이 있어가지고 그걸 보충하고자 합니다. 이제 구독자 두 분이 알려주신 방법인데, 자, 첫 번째는 에이비씨 군님이 알려주신 방법입니다. 이제 치트키 칠 때 전부 다 칠 필요 없이 좀 치다가 탭을 누르게 되면 자동 완성이 되고요. 아니면 여러 개의 치트키가 존재할 경우에는 이제 사용 가능한 치트키가 앞에 출력이 됩니다. 음, 앞에 알파벳 하나만 써도 다 나오거든요. 근데 그럼 너무 많으니까 한 반 정도 쳐놓고 탭을 사용하셔가지고 치트키를 편하게 쓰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에는 Sam's the Skeleton님이 알려주신 방법인데, 제가 기존에 알려드린 province 정보를 확인한 치트키 있죠? 그 치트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깁니다. 근데 굳이 요걸 사용 안 하고도 T debug라는 치트키를 사용하게 되면 똑같은 효과를 발휘하더라고요. 그래서 차라리 뭐 긴 것보다는 짧은 게 더 좋으니까 어, 여러분들도 이 치트키를 좀 아셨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추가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모드 소개 끝이고요. 제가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